이 콩이 있고요. 다음에 건포도, 호박씨인데 이거는 해바라기씨고요. 보통 호박씨 하시면은 색깔이 더 선명하게 표가 나요. 다음에 식용유 약간, 흰 설탕, 다음에 요거 올리고당, 다음에 물이 조금 들어갑니다. 불 켜주시고 올리고당을 먼저 100g 정도 부었어요. 다음에 흰 설탕을 35g 붓고 물을 25g 정도 이렇게 부어줍니다. 다음에 이게 녹을 때까지 저어주지 않습니다. 녹으면은 이제 이 콩을 넣어가지고 저어줄 거예요. 해줄 거예요. 섞어줄 거예요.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기다려 주시고요. 설탕이 녹으면 이렇게 거품이 생겨요. 이제 설탕이 다 녹았을 때 이렇게 거품이 생기면은 이렇게 오란다 콩을 넣어주시고, 다음에 뭐 50g씩인데 그냥 한 줌씩 이렇게 건포도, 이거 씨앗 이런 식으로 한 줌씩 넣어주시면 돼요.
이런
그 다음에 이제 칼질하기 좋으라고 식용유를 살짝 한번 둘러줍니다. 그리고는 이게 이렇게 계속 저어주시면서 수분이 마를 때까지, 이게 엿이 쭉 늘어질 때까지. 이제는 이제 불이 세니까는 살짝 줄여주셔도 되고요.
잘하신데 요리 강사로 나가도 되겠습니다. 거기까지 들어가지. 그거 한참 걸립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되면은 요게 이제 뭉쳐지기 시작해요. 이게 이제 콩이 재료들이 하나로 이렇게 뭉쳐질 때가 다 된 거거든요.
이렇게 불 꺼주시고 옮겨서 이렇게 부어주시면 돼요.
어, 들어봐요.
힘이 없어. 이거 힘이 없어. 아, 뜨거워. 안 돼.
나가야 돼.
가위부터 들어가. 이 웍이 커가지고 우리는 힘이 없어서 못하겠다. 그래가지고 가위부터 꽉꽉 채워주세요. 그다음에 덮어서
빨리 써주세요. 4cm 하세요. 이렇게.
아니, 4cm 하면 안
아니, 아니, 그냥 이렇게 내가 할 거니까 4cm 하면 돼. 그 오래까지 비비적거리게 뭐 있어. 빨리빨리 하면 되지.
3cm씩 하면 끝이 딱 맞아요. 그게 크기가 센치가.
그리고 또 4cm. 팔자로 와가지고. 네. 29. 여기 안 들어갔고 또.
뭐 있어요. 막 그냥 나오십니다.
손빼 있을 때
응?
아직 덜 굳었는데?
덜 굳는 거 쓰니까 지금 훌렁훌렁 하는 거야.
자, 오늘 오란다 만들기를 해봤는데, 이게 전에 만들어 보신 적 있으세요, 두 분은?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시골에서 이제 명절 때 되면은 꼭 오란다라고는 아니지만 뭐 콩과자라든가 등 뭐 여러 가지 강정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예. 저는 만들지는 못해도 구경은 했어요. 그 한편 새롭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laughs> 그 먹어보니까 고소하게 맛도 있고 아주 즐거운 그 오늘 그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가 뭐 70이 넘어가지고 또 이런 새로운 것을 접하는 거잖아요. 새로운 걸 접하니까 과거에 내가 어떻게 했다는 거, 그걸 상상을 하면서 만드는 게 참 즐거웠어요. 그리고 또 우리 팀원들이 같이 어울려서 했다는 자체가 좀 하나 인상적이지 않았나, 제 마음속에 그게 하나의 추억으로 남지 싶습니다.
예, 맞아요.
없어도 제재도 없는데 오늘 처음입니다.
저는 그거 옛날에 집에서 강정을 많이 만들었거든요. 그래갖고 뭐 지금 해보니까 옛날에 생각이 나네. 근데 박사님 처음에 이렇게 해도 잘 하시더만은. <laughs>
원래 마누라를 도와주는 공채가 아닙니까?
예, 좀 해보신 솜씨더라 보기네. <laughs> 이제 우리 여자들은 다들 해봤으니까 우리 이게 선생님, 남자분 선생님들이 좀 하시는 게 즐겁지 않을까 했는데 다들 재밌게 잘 하시네.
모든 거 재밌어요. 재밌고 또 그 뭐 시중에 파는 과자하고 아무 손색이 없었는데 어떻게 뭐 창업을 한번 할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예.
<laughs>
근데 실제 만들어 보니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저 이런 프로그램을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근데 개인적으로도 그렇지만은 가정적으로도 필요할 때 이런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어떤 생각이 들어요.
괜찮지. 손주들이랑 있을 때. 안 그러면은 미리 손주랑 올 때 크리스마스 뭐 이런 때 좀 해놔놓고 이거 아버지가 만들었다, 할아버지가 만들었다 하고 주면은 또 좀 뭐 조금 저게요.
그래요, 맞아요.
이렇게 네모나게 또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간혹 이렇게 많이 안 달궈지면은 부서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냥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꼭꼭 쥐어도 돼요.
근데, 맞아요.
그렇게 해놔도 돼요.
가족 모임이 있다든지 할 때 그냥 이벤트로 싹 하나 만들어 가지고 딱 내놓으면은 애들이 참 좋아할 것 같아요.
애기들 있는 집.
좋아요.
만드는 과정에서 이거 상당히 어렵다든가 이런 건 안 느꼈습니다. 그냥 만들면 하면 되지 싶습니다.
그래서 그걸 처음에는 어떻게 하겠나 싶지만은 뭐 그렇게 순서대로 한번 해보니까 역시 그 되는구나 한 걸 참 느꼈습니다.
네.
선생님은 아주 완전히 뭐 그 여러 가지 폼이 숙련된 그런 솜씨같이 느끼시고 잘하십니다. <laughs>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우리 선생님이 진짜로 어릴 때 그 전 부모님 그 옆에 도와주는 마찬가지로 아주 숙달되고 잘 능수하게 잘 만들고 참 보기가 좋습니다. 예.